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요, 피봇 모니터 스탠드 암입니다. 자, 십사 인치부터 이십사 인치 권장 장착 베사 칠십오, 칠십오 곱하기 지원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피에스 십구 엠 이이공 되어 있고 베사, 어, 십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칠 점 오 센티미터 두 가지 종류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모니터 사이즈는 뭐 저건 뭐 권장 사항인데 무게가 저기 삼십 인치 된다고 하더라도, 어, 좀 무게가 가벼운 거 올릴 수 있겠죠. 적용 중량은 오 킬로그램까지 되어 있고 뭐 스펙 이렇게 되어 있고, 아, 요거 컴퓨존에서 이만 원대 가격에 구입했습니다. 프라임디렉트. 그래서 박스 포장은 뭐 따로 별도는 안 돼 있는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는, 어, 이 베사 규격 같은 경우는 저 모니터 뒤쪽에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그 나사 구멍 뚫려 있는 간격 있죠? 아, 요게 이제 그 베사 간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 재보시게 되면, 어, 칠 점 오 센티미터, 아까 여기 지원한다고 그랬죠? 칠십오 곱하기 칠십오 지원한다고 그랬는데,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, 그 아까 좀 아까도 <laughs> 말했지만, 어, 이게 모니터도 보시게 되면, 어, 뭐, 저 십 곱하기 십, 뭐 이십 곱하기 이십, 근데 모니터나 티비나, 어, 어떻게 보면 규격은 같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나사 사이즈가 다릅니다. 그거 좀 알아두셔서, 어, 이런 거 저 모니터 지원하는 제품을 가져다가, 어, 저기 티비에다가 연결하려고 그러게 되면 황당한 경우를 만나게 되니까 그거는 한번 그 뭐, 저 나사 규격이나 그런 거 잘 알아보셔서, 어, 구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이거 저기 뭐 모니터 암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자그마한 모니터, 어, 잘 정리해 보려고 자, 구입을 했고요. 자, 한 이만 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밑에 보시면, 자, 밑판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죠. 자, 밑판 묵직해서, 자, 나와라. 자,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데 묵직하게 되어 있고, 자, 나사 같은 거 몇 개 이렇게 붙어가 있네요. 자, 이렇게 밑에 금판 들어있어서, 자, 이렇게 묵직하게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, 자, 모니터 연결하는 부분, 자, 뭐 제품마다 조금 조금씩 뭐 기-, 기능이 다르고 좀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, 자, 밑에 하는 거 저쪽에다가 연결하셔서 끼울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모니터 베사 아까 나사 끼워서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되는데, 이게 저 제품 하실 때 잘 알아두셔야 될 게, 뭐 좀 비싼 제품 같은 경우 요거 간격을 여러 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데, 보통 저렴한 제품들은 이렇게 높게 조절하는 거 하나, 그 다음에 얕게 하는 거 하나, 두 개 정도, 그 정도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요 앞에 뭐 기울어지는 각도 그런 거 한번 조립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조립하고 있는데요. 아래쪽은 아까 들어있던 나사 갖다 끼워서 그냥 끼워주신 다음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고요. 뒤쪽에 베사 같은 경우에는 나사가 또 따로 검은색이 들어있는데 네 개가 들어있었는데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. 거기다가 이게 좀 구석에 있어서 좀 저 끼우기가 <laughs> 좀 애매하다. 자, 아무튼 들어가기만 하면 되니까 저기 전화해서 나사 더 보내주세요. 자, 해야 되나? 자, 이렇게 해서 자, 연결하시면 자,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기, 어, 저 뭐야, 작은 모니터여서 따로 연결하는 게 없었는데, 자, 이렇게 연결하셔서 자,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높이가 자, 얼굴 높이로 와서 조금 높기는 하다. 아, 자, 화각이 좀 높기는 한데 원래 뭐 바랬던 게 이 정도이기 때문에 자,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기능적으로 보시게 되면 자, 밑에 있는 게 돌아갑니다. 자, 회전이 돼 가지고요. 자, 이렇게 한 이게 몇 도 정도 돼야 된다고 해야 되나? 한, 한 육십 도 정도? 한 오십, 육십 도 정도 이렇게 돌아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높이 조절된다고 그랬죠? 뒤에 거 눌러주시면 팍 하고 올라갑니다. <laughs> 팍 하고 올라가는 기능, 티 올라가는 거 좀 그렇긴 하지만, 자, 이렇게 내려주시면 내려가겠고요. 그 다음에 요 tilde 기능 지원돼 가지고 양쪽으로 돌아가진 않고요. 한쪽으로만 이렇게 돌아갑니다. 한쪽으로 돌아가서, 자, tilde 기능, 자, 이렇게 돌려주게 되어 있고, 한쪽으로만 돌아간다고 말씀드렸고, 자, 뒤쪽에 보시게 되면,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각도도 이렇게 조절이 되죠. 자, 이렇게 눕혀지기도 하고, 이렇게, 자, 세워지기도 하고, 뭐, 그 정도 기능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. 한 이만 원대 저렴한 가격에 그냥 깔끔하게 책상 위에 두셔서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인데, 이 밑에 공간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뭐 V자 방식 되어 있는 것도 있고, 골고루 있죠. 그런 거에 맞춰서 <clears throat> 다양한 제품들 따라서 뭐, 뭐 무게나 그런 기능들 뭐 골고루 맞춰서 있으니까 자신에게 맞는 걸로 찾아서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아까처럼 이제 책상 위에 두는 게 방식이 있고, 이렇게 걸어 가지고요, 모니터 arm처럼 이렇게 관절 펴서 하는 요렇게 바-, 되는 방식도 있죠. 어, 무슨 뭐 다양하게 있어요. 요건 조금 가격은 좀 비싼데 조금 휘어지긴 하더라고요. 요거다가 지금 티비를 좀 저번에 설명드렸는데 티비를 좀 복잡하게 연결을 했습니다. 엑스박스 연결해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, 기본 그 모니터 그 받침대에서 조금 더, 어, 개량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구입하셔서 잘 설치만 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, 요 같은 경우는 평소엔 이렇게 뒀다가 우리 연서 와서 게임할 때는 이렇게 펴서 이렇게 돌려서 주면 게임하기 아주 좋게 잘 돼 있더라고요. 자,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잘 사용하시고, 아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